자, 가자. 대신 차 조심해야 돼. 알았지? 자, 일로 와. 그래. 아이, 그래, 가자. 차 꽁꽁 얼었어요. 가자, 가자. 저희 집에 수도도 얼어가지고 좀 있다가 철문점 문 열면요, 해빙기 갔다가요. 아, 수도도 녹여야 합니다. 가자. 고양이 밥 주러 가는 거고요. 가는 김에 깜순이랑 껌도 보고 애들이랑 저수지까지 갔다 오려고 합니다. 녀석들 밥이 있네요. 다행이요. 추운 겨울이라서 밥을 더 많이 줘요. 야, 오늘도 매서운 날씨입니다. <laughs> 저씨 갔다 가자. 일로 꼬맹아. <laughs> 산책 가느라고 뭐 하셔요? 나무 잘라요?
눈 온다니까 나무 좀 들였어야지.
언제 또 눈 온대요?
오늘.
오늘이요? 아, 참. 저 수도가 얼어가지고 수도 녹여야 돼. 좀 이따요. <laughs>
야, 이거 안 났어?
얻은 거요.
열선 안 깔았어?
했는데 그런데도 얼었더라고. 열선 두 개를 감아놨걸랑.
어?
열선 두 개를 감아놨는데도 얼었어요. 아유, 형수님 <laughs> 안녕하세요.
열선 뭐
<laughs>
야, 커피 한 잔 하고 가.
커피요?
어.
아유, 예, 형님, 그러겠습니다. <laughs> 예, 예. 애기들 간식 좀 주고 올게요. <laughs> 아유, 우리 깜, 아유, <laughs> 어유, 까마까마. 잘 있었어, 우리 애기들? 어휴, 잘 있었어, 애기들? 아유, 깜순아. 어이구, 어이구, 우리 껌. 어휴, 그렇게 잘 있었어? 그래, 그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꾸꾸도, 어휴, 꾸꾸도 잘 있었어요. 그래, 알았어. 기다려. 이거 줄게. 어? 기다려. 어? 자, 우리 깜순이도 먹고. 어휴, 껌 기다려. 에이, 껌 기다려. 기다려. 어휴, 우리 껌. 자, 아유, 자. 아이, <laughs> 우리 꾸꾸도 이거 먹어야지. 자, 꾸꾸도 이거 먹고. 어휴, 이거, 이거, 이거.
어휴, 그래 먹어. 어휴, 먹어. 맛있게 먹어. 어휴, 먹어. 어휴, 먹어. 꾸꾸 먹어. 어휴, 먹어. 어휴, 먹어요. 아이, 그래, 괜찮아. 먹어. 어휴, 먹어. 아이고, 녀석들. <laughs> 먹어. 어휴, 먹어. 괜찮아, 먹어. 예쁘지요? 아이고, 이뻐라. 그래, 먹어. <laughs> 그래, 먹어. 괜찮아. 아이고, 맛있게 먹어. 아이고. <laughs> 일로와. 거기 들어가면 안 되지. 아이고. <laughs> 일로와. 거기 들어가면 안 되지. 어, 가자. 그래, 가자. 가자. 아빠 갔다 올게. 어휴, 그래. 갔다 올게. 잘 놀고 있어. 알았지? 어휴, 그래. 꼬꼬도 잘 있고. 알았지? 갔다 올게. 어휴, 껌도. 에이, 괜찮아. 껌 갔다 올게. 껌 갔다 올게. 그래, 갔다 올게. 가자. 얘들아, 일로 와. 차 조심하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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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기다려, 기다려. 알아서 갔다 올게. 이 녀석 무서워서 가지도 못하면서. 같이 산책하면 무서워서 가질 못해요. 그러니까 묶여만 살아가지고요. 조금만 벗어나면 애들이 가질 못하더라고요. 오, 날씨가 오늘도 쌀쌀해요. 오늘도 날씨가 쌀쌀하고요. 아가들하고 오늘은 저수지까지 한번 갔다가 그러고 오려고 합니다. 애기야, 애기 잘 있었어? <laughs> 이 녀석. 애기야, 왜? 손 봐서 그래? 에휴, 예쁜 애기. <laughs> 아유, 녀석. 비슷비슷하네요, 크기가. <laughs> 가자, 일로. 꼬매 가자. 까미야, 가자. 가자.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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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우리 애기. 어여, 그래. 잘 있었어, 애기? 그래. 아이고, 소리 울리죠, 산에서. 시골에 산이 있는 데서 큰 개를 키우면요, 울려요. 엄청나게 울리죠. 가자, 애기야.
여기 어르신께서 참 예쁘게 키워요. 이렇게 참 예쁘게 이렇게 가꾸십니다. 정원을. 가자. 날씨가 계속 춥다 보니 곳곳에 이렇게 얼어 있어요. 계속 길이요. 저희 집에도 눈이 안 녹잖아요. <laughs> 에, 꼬맹이 걸음걸이 기분이 좋아가지고요. <laughs> 녀석. 꽁꽁 얼었어요. 아유, 절로 보세요. 저 꽁꽁 저수지 위에 동물 발자국 보세요. 이러다가 얼음이 얇게 얼고 그러면요, 고라니가 빠지거나 그래요. 몇 번 그런 모습 봤습니다.
일로 와. <laughs> <laughs> 좋아, 꼬맹아. 까미야. <laughs> 이 녀석들. 연신 동물들의 냄새를 찾느라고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저 하늘집 봐요. <laughs> 두 녀석이. <laughs> 아, 예쁘다. 오, 야, 이거 지금 얼음 밑에서 소리가 나요. 찡찡찡찡 소리가 나요, 계속. 어이구, 이거 부서지는 소리 들으셨어요? 와, 얼음 깨지는 소리. 오, 소리가 계속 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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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까미들 일로 와봐. 일로 와, 까미야. 가자, 일로 와. 가자. <laughs> 까미야, 꼬미, 일로 와. 일로 와. 봐라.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와. 이뻐라. 어? 이뻐. <laughs> 까미야. 까미 좋아.
<laughs> 가자, 이제 집에 가자. 가자, 애기야. 가자, 애기야. 일로와, 우리 딸. 어이구, 이뻐라. <laughs> 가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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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날씨가 흐려요. 오늘 또 눈이 온다 그러네, 형님 얘기로는. 산거리 형님이 눈이 온다고 말씀하시네요. 아이고, 우리 꼬맹이. <laughs> 녀석. <laughs> 아, 저희 야갔어요, 까미. 수도 녹이려면은 횡성도 나갔다 오고 해야 되기 때문에 애들 데려다 주고요, 집에. 그리고 전 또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녀석들 신났어요. <laughs> 어디 갔다 왔어? 어? 꼬맹아, 어디 갔다 왔어? 이 녀석. 일로 올라와. 그만. 그만해. 엄마를 닮아가지고 이놈의 자식은. 까미 엄마가 우리 꼬맹이랑 한 배지요. 근데 꼬맹이는 항상 깨끗했는데 이 까미 엄마는요, 곰순이가 하루도 깨끗한 적이 없었어요. 항상 젖어있고 지저분해 있었어요. 온 산을 뛰어다녀 가지고요.
까미, 아유, 저기 있네. 가자. 묶여있는 애들은 화나죠. 이렇게 다니면은 강아지들이. 아이고, 놀고 싶어 우리 애기도. <laughs> 버러지여서 <laughs> 저희 아이들 보느라고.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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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이쁘니? 어휴, 이뻐라. 가자 꼬맹아, 까미야, 가자. 아가하고 인사하고 가야지. 일로와. 복분자 가시가 많은데 저 녀석 하는지 봐야죠. 불을 피워놓고 왔는데 아직도 저렇게 연기가 나네요, 난로에. 저 아래 저수지 갔다 왔고요. 아직도 얼어있어. 어? 택배가 왔네요. 그 사이. 어디 보자. <laughs> 아이고 참. 이거 보세요. 이거 뭐야? 세제. 아유, 어휴, 어이구, 어휴, 치약에다가 어드밴스드 케라틴 본드가 뭐지? 일단 어휴, 예. 많이도 보냈네, 이 녀석. <laughs> 몇 년을 쓰겠는데요? 세종시에 사는 후배가 보냈어요. 이거 여자 후배고요. 이 녀석이 이렇게 보냈네요. 야, 이거 잘 써야 되겠네요, 오랫동안. 우리 꼬맹이 좋았어? 어이구, 아빠도 행복했어요, 덕분에. <laughs>